다니엘 1398 예심찾기 2023년 12월 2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은혜를 넘치게 받은 하루입니다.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엄마와 엄마의 약 문제로 약간의 언성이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엄마와 함께 있는 시간이 소중하기에 저는 엄마가 하자고 하는 대로 따라드렸습니다. 엄마가 요즘 굉장히 몸이 좋지 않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도 참 아픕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엄마 한나가 이 힘들고 어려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엄마 집으로 돌아가셔서 혼자 지내게 되는데 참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늘 붙잡아 주셔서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향한 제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생각하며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의 죄악들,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반복해서 지은 죄처럼 저 또한 자꾸 짜증이 올라오고 화가 나고 마음속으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주님, 그렇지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으며 오늘도 살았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셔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교제할 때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